안녕하세요. 떡집 아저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딸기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딸기설기 하기 위해서 냉동 딸기 백 그램 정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요거를 좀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물 백 그램 같이 붓고요. 갈아 보겠습니다. 아주 잘 갈렸네요. 이제 갈은 딸기를 가지고 반죽을 해볼 거예요. 이거 그대로 다 부시고 채로 쳐주세요. 이제 쌀가루를 안 치기 전에 이렇게 딸기, 딸기잼하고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, 여기다 담기가 딸기잼이 좀 안 좋아요. 덩어리진 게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깔때기를 이용하시면 조금 수월해요. 근데 깔때기 이용하실 때 이 깔때기 밑부분을 나오는 입구 쪽을 좀 넓게 하기 위해서 좀 잘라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딸기잼 입구도 좀 저희가 좀 잘라냈어요. 이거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사이즈 크기를 위해서 그냥 이게 종이 깍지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칼질하기가 수월하죠. 쌀가루에다가 설탕을 하겠습니다. 설탕 한 칠십 그램 요 정도요. 칠십 그램. 소금은 한 요 정도 넣으시면 돼요. 뭐 떡집 가서 빠달라고 하면, 소금 넣어달라고 하면 알아서 넣어줄 겁니다. 소금은 칠 그램 들어갔어요. 섞어 주시고요. 이 쌀가루에 반 정도만 이렇게 손으로 대충 갈라서요. 이렇게 대충 갈라서 앉혀 볼게요.
이렇게 반 정도 앉히시고, 자, 그 다음에 아까 만든 거, 제가 만들었다고 하는 거, 크기는 정확하지가 않아요. 대충 만들었어요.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눌러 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눌러 주시면 이렇게 크기 사이즈가 나오죠. 그러면 그 위에다가 이제 딸기잼을 뿌릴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쌀가루를 여기다가 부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쌀가루를 여기다가 부어주시면 돼요.
자, 이렇게 똑바로 했으면 한 다음에 아까 그 눌러주신 거 있죠? 요걸로 다시 한번 누를 거예요. 그러면 아까 그 잼 뿌린 부분을 피해서 칼질할 수가 있겠죠? 똑같은 크기로. 그래서 이걸 만든 거예요. 이렇게 살짝 눌러 주시고요. 크기는 다르죠? 그 상태에서 이 그림 따라 보시면 그림 찍혀 있죠? 그러면 그림 따라 칼질을 할 거예요. 다 됐고요. 이제 찜기로 옮겨서 한번 쪄 보겠습니다. 이렇게 저는 비닐을 깔고 기름칠 약간 해볼 거예요. 바닥에 달라붙, 떡 달라붙지 말라고 살짝만 칠해줍니다. 아까 칼질 해준 데, 저희가 칼질 넣은 데 있죠? 거기를 딸기설기 완성입니다.